엔터라는, 엔터라는, 안, 엔터라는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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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를 까먹었다는, 키를, 주먹 펀치라는, 에, 왼쪽으로, 왼, 아하, 주먹 펀치, 아하, 으흐, 뒤로 갔다가 앞으로 펀치, 아하.
뭔 게임이에요? 와,
자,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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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펀치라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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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우후, 으, 더블 펀치라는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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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오, 자, 오, 자, 자, <laughs> 씨, 미친, 이걸, 이걸, 씨, 이걸 또 하게 되다니.
와, 아,
이걸 개똥게임이라는. 자, 왼쪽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는. 족발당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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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진짜 미쳤다 진짜. 니들 후회할지도 몰라 이거. 짜!
아,
어떻습니까? 이 게임 보고 어떤, 어떤 생각이 들어요?
굉장히 재미가 없어 보여요.
<laughs> 맞습니다. 재미없는 게임 맞아요. 자, 신발도 교체해주고, 제 물건 아니기 때문에 버려주고요. 갑니다. 오케이, let's go game. 와. 아, 오, 깼어. 아, 이게 평타 든 거하고 무기 든 거하고 또 차이가 있구나. 오케이, continue. Enter. 뭐야, 이거. 오, 오케이, 오케이. 뒤로 빠져, 뒤로 빠져있어. 자, 관전잼, 관전잼, 관전잼. 자, 관전잼. 개, 오, 오, 심지어 애들 싸우는 거 보소. <laughs> 자, 저기서 한 명, 아, 지금, 아, 지금 다구리 까고 있죠? 어, 지금 다구리 까고 있어요. 아, 지금 다구리 까서 한 명 당했고, 자, 지금, 아, 지금 탈모 형님 지금 당하고 있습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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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전하고 있지만, 자, 과연 누가 일, 오, 오, 저, 와, 지금 많이 맞았어, 지금. 아, 자, 자, 이럴 때 빠르게 가서, 어, 아이템 눌러서 먹어주고요. 좋구요, 좋구요. 자, 바로 싸울 준비합니다. 자, 여기서 만약에 내가, 어, 자, 일 대일, 일 대일. 아하! 자! 아하! 집중. 페이크 앞으로 갔다가 때릴 때, 샤! 하!
자식이! 자. 야! 아! 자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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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나 뿅 맞았어. 아하, 머리 뿅, 뿅, 뿅. <laughs> 두개골 박살내기! 오오오. 오, 다, 당할 뻔? 앞으로 갔다가, 뿅뿅! 뿅뿅! 오케이, 탱! 아, nice! Nice, nice. <laughs> 자, 자, 나이스. 어때요? 갓겜의 냄새가 나십니까? 보미님.
아니요.
자, 보미님 어땠어요? 괜찮았어요?
아니요.
그만할까? 이제, 이제 그만할까?
아니요. 네.
오케이, 오케이, 갑시다. 오케이. 다음부터 이 게임 하자는 소리 하지 마세요. 자.